당뇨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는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있는 병으로 완치가 어려운 병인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발표에 따르면은 매년 당뇨 치료를 받는 분들이 200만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당뇨 환자가 점점 늘어나는 이유는 우리 식생활에서 자극적인 음식과 인스턴트 음식의 섭취가 점점 늘어나면서 혈당을 조절하는 한계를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당뇨는 인슐린의 분비량에 문제가 발생되면서 완치가 힘들어져 평생 주의가 필요한데요. 과감하게 식생활을 개선하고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당뇨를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뇨에 좋은 음식과 당뇨에 나쁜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1. 돼지감자. 돼지감자는 다른 음식보다 몸이 소화하기 어려운 특징이 있는데요. 따라서 우리 몸은 돼지감자의 영양성분 흡수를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데, 이때 높아진 인슐린의 수치까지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돼지감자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효과가 있으며 뼈까지 보호해줘서 골절 예방도 도움이 됩니다. 2. 양파. 양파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자주 먹는 음식 중 하나로 당뇨 개선에도 좋은 음식인데요. 혈당 수치를 떨어뜨려주는 효과가 있는데 양파는 생으로 먹거나 가열하여 요리하는 경우 트라이설파이드와 세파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는 현대인들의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므로 양파를 평소에 자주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3. 강낭콩. 콩에는 아미노산, 단백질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강낭콩 200g에는 식이섬유가 16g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엽산, 비타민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콩은 그냥 먹어도 좋으며 발효시켜 된장으로 만들어서 먹거나 청국장 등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4. 현미 및 통밀. 우리는 식사를 할 때 주로 백미를 많이 먹고 있는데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이라면 백미보다는 현미를, 흰 밀가루보다는 통밀을 먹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현미, 통밀 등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흡수 속도가 느리면서 소화를 촉진해주어 당뇨병뿐만 아니라 심장병, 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5. 땅콩.
견과류는 영양소가 풍부하여 당뇨뿐만 아니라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땅콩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주어 혈당이 상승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로회복, 두뇌 발달, 피부 미용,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6. 오디. 오디는 검은 산삼으로 불리우는데요. 당뇨 외에도 노화 예방, 고혈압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오디에 함유되어 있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항암, 항염증 효과뿐만 아니라 혈당 개선 효과가 있어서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오디가 당뇨에 효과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7. 두릅. 녹색 야채들에는 섬유질 함량이 높은데 특히 두릅이 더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두릅의 뿌리, 줄기에는 혈당 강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높아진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미네랄 등의 미량 원소들이 체내 대사 기능을 촉진해주어 당뇨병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8. 오미자. 오미자는 일반적으로 기관지에 좋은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혈당 수치를 낮추어 주어 당뇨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특히 당뇨와 함께 가래가 끓거나 기침을 계속해서 하는 분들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오미자는 숙취 해소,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뇨에 나쁜 음식. 1. 당성분이 많은 음식. 당뇨에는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 좋지 않은데요. 일반적으로 과일을 많이 드시는데 과일에도 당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주스는 여러가지 혼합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과일의 섬유질이 파괴되어 있어서 큰 효과를 볼 수 없으니 참고하세요. 잼, 과일 젤리 등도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 튀긴 음식. 튀긴 음식은 한 번 먹으면 계속해서 먹게 되는 중독성이 있는데요. 친환경적인 식물성 기름으로 음식을 조리하여도 튀기는 과정에서 좋지 않은 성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튀김류의 트랜스지방은 심장에 좋은 고밀도 콜레스테롤의 수치는 낮추고 해로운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어 몸에 해로우니 참고하세요. 3. 짠 음식. 한국인들은 대부분 짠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특히 당뇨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염분 자체는 혈당 관리에 직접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결국 염분이 체내에 쌓이게 되면 혈액순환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되어 신진대사가 안 좋아지게 만드는 영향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체내에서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4. 300 음식.
삼백음식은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을 이야기하는데요. 백미는 현미와 비교해보면 섬유질, 비타민 B 성분이 적으며 흰설탕은 정제되는 과정에서 당성분이 과도하게 함유됩니다. 또한 흰 밀가루는 글루텐 함량이 높아 좋지 않은데 이 밀가루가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고당분, 고열량 제품으로 변화되는 경우가 많아서 결국 건강에 좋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5. 인스턴트 음식. 최근 들어 즉석 도시락, 조리 제품들이 많이 팔리고 있는데요. 특히 1인 가구가 점차 늘어나면서 음식을 해먹기보다는 조리되어 있는 음식을 많이 찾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조리식품들에는 설탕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또한 튀긴 반찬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자, 햄버거 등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물 먹는 경우가 많아서 당뇨, 성인병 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당뇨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에 대하여 파악해보았는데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